안녕하세요. 뮤지컬 명동 로망스에서 채홍익 역을 맡은 배우 신창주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뮤지컬 명동 로망스에서 채홍익 역을 맡은 배우 김승용입니다.
채홍익이라는 역할은 경찰이고요. 어떤 경찰인지는 공연 보러 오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
저도 사실 명동 로망스 관극을 했습니다. 너무 재밌게 봤었고, 제가 보는 날 이중섭 작가의 기일이어가지고 이중섭 작가님을 기린다고 객석 한가운데 꽃을 한 송이 두고 이렇게 공연을 했던 적이 기억이 나는데, 그 당시 채홍익이라는 역은 제 기억 속에는 되게 나쁜 역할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따뜻한 조력자가 되더라고요. 그런 면에서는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하고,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 너무 잘 하셔가지고 제가 그거에 누가 되지 않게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채홍익 말고 다른 역할들을 두 개의 세 개 종류 할 거예요 아마. 그래서 그 역할들과 채홍익이 얼마나 다르게 표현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.
저는 조선시대로 가서 전기수가 되고 싶습니다. 배우를 하고 있는 것처럼 그 당시에 어떤 이게 부채 하나 들고 이야기꾼이 돼서 사람들 앞에서 광대짓 하면서 그렇게 살다가 가고 싶습니다.
일제시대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 그 이유는 한 번쯤은 뜨겁게 독립운동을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라서.
2021년 3월부터요. YES24 스테이지 3관에서 우리 뮤지컬 명동 로망스가 여러분들을 찾아가도록 합니다.
커피 한잔 하러 오세요. 빨리 뭐해?
우리 모두 힘내요. 화이팅!